반려견이 갑자기 쓰러져서 병원에 갔더니 심장병에 걸렸다면 어떤 심정일까요? 미리 건강관리를 못해준 게 후회되고 음식과 약은 무엇을 먹여야 하는지 몰라 같은 경험을 했던 다른 견주들을 만나보고 싶지만 소통 창구가 없어 답답할 겁니다. 견주들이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커뮤니티 모모프로젝트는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세계 최대 펫시장 미국에 도전하고 있는 모모프로젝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저희의 메인 고객은 사회화가 필요한 어린 강아지를 건강하게 잘 기를 수 있도록 육아 정보가 필요한 견주들입니다. 이 중에서도 저희의 초기 목표 고객은 모모프로젝트 본사가 위치한 LA 도심에 거주하며 팬데믹 기간에 강아지를 입양한 MZ세대 견주들입니다. 이를 추산하였을 때 약 10만 명 정도 되며 한동안 셧다운으로 인하여 외부 활동이 불가능하였기 때문에 현재 강아지의 사회화가 매우 필요한 상황입니다. 저희 모모 프로젝트는 반려견을 위한 맞춤형 건강관리라는 가치를 MMDC 서비스를 통해서 전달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한 첫 번째 단계로 위치와 견종 등 맞춤화된 기준으로 다른 견주들과 필요한 정보를 교류할 수 있는 커뮤니티를 구축하고자 하고요. 이후 커뮤니티를 통해 획득한 강아지와 유저 데이터를 통해서 강아지 견종별 그리고 생애 주기별 헬스케어 콘텐츠와 관련 제품을 추천해주는 curation형 commerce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현재 견주들은 강아지 육아와 관련하여 구글링을 기본으로 페이스북 그룹 및 레딧과 같은 커뮤니티를 통해 정보를 얻고 있습니다. 또한 인스타그램을 통해 본인들의 강아지를 자랑하고자 하는 니즈 또한 강하기 때문에 해당 커뮤니티와 SNS 채널을 통해 유저들을 유입하고 있으며 점차 채널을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앞으로는 온라인뿐만 아니라 오프라인을 통해서도 서비스를 홍보하고 유저들을 유입할 예정이며 다른 호스트들이 진행하는 meetup에 참여하거나 혹은 저희가 직접 meetup을 주최할 계획을 가지고 있으며 daycare 센터와의 콜라보레이션 마케팅 또한 진행할 예정입니다. 우선 서비스와 브랜드 로열티 측면에서 유저분들의 만족도를 높이고자 저희가 자체 개발한 알고리즘을 통해 유저분의 강아지와 잘 어울릴 수 있는 playdate 추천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또한 매칭된 playdate와 함께 참여할 수 있는 여러 이벤트와 meetup 행사 또한 서비스 내에서 추가 기능으로 연동 또는 직접 구현될 예정이며 장기적으로는 육아에 필요한 컨텐츠와 제품을 curation하여 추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저희 지역 기반의 커뮤니티를 통해 유저분들에게 필요한 강아지 서비스 중심으로 광고를 통한 수익 모델을 구축하고자 합니다. 육아와 관련하여 가장 필요하면서 찾기 힘든 그루밍샵, 동물병원, 그리고 daycare 센터 등을 중심으로 영업활동을 먼저 진행할 계획이고요. 2차로는 현재 개발 중인 견종별 생애 주기에 따른 헬스케어 컨텐츠와 함께 필요한 제품을 추천하는 curation형 commerce를 서비스 내에 구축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commerce 중개 수수료를 통한 수익을 창출할 계획입니다.
저희의 핵심 파트너는 Playdate 추천 알고리즘과 생애 주기별 헬스케어 콘텐츠를 함께 구축하고 있는 전문 수의사 분이십니다. 서비스 및 콘텐츠 확장성에 따라 수의사분들도 늘어날 예정이고요. 이와 함께 견주의 문제를 함께 해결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는 daycare 센터와 meetup 호스트분들과 함께 서비스 홍보 및 그리고 문제 해결을 위한 활동을 확대해 나갈 예정이며, 현재 서비스의 만족도가 높은 초기 유저분들과 함께 ambassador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저희 비즈니스와 관련하여 가장 기본적인 고정비는 플랫폼 개발과 관련한 운영비와 인건비가 있고요. 변동비로는 광고 선전비가 있습니다. 개발과 관련된 비용들은 주로 이제 한국에서 발생하고 있으며, 영업 및 마케팅 비용은 미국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저희 MMDC의 핵심 기능은 다른 서비스들과 차별적으로 제공되는 자체 개발한 Playdate 추천 알고리즘입니다. 보통 강아지 서비스들은 견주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반면, 저희는 또 다른 고객인 강아지의 만족도 또한 높이고자 Playdate 추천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헬스케어 플랫폼으로 나아가고자 강아지의 생애 주기에 따라 발생할 수 있는 질병들을 바이어 정보에 따라 발생률을 예측하여 건강하게 육아할 수 있는 콘텐츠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유저들의 니즈를 충족시키고 지역 기반 광고 모델을 적용하고자 강아지 및 견주들의 공통점을 기반으로 상호 교류할 수 있는 커뮤니티에 집중하고자 합니다. 또한 견주와 강아지 관계의 심리학 연구, 각종 견종 역사 자료, 동물병원 설문 데이터 등을 종합하여 맞춤형 추천에 적합한 알고리즘 구현을 위한 연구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축적되는 강아지 데이터를 바탕으로 예상되는 질병과 예방법, 그리고 해당 상황별로 필요한 사료 및 영양제 정보를 포함한 다양한 반려생활 콘텐츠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모모 프로젝트에서 전략 운영 리드를 담당하고 있는 박민규라고 합니다. 작년까지 500 startup과 그리고 Goodwater Capital로부터 시드 투자 유치를 받았고요. 글로벌 투자사로부터 이제 투자를 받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주변 투자사로부터 지금까지도 좋은 제안을 많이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가 2달 동안 오픈 베타 테스트를 진행하였는데 약 15,000명의 유저분들이 저희 서비스를 사용하셨고요. 저희가 자체 개발한 강아지 사회화 척도 테스트에 약 3,000명 이상의 유저분들이 참여를 해주셨고, 현재는 약 500여 명 유저분들이 저희 서비스에 가입하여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혈액검사 서비스에는 저희 서비스의 어떤 도움보다는 실제로 의학적 도움이 필요한 아픈 강아지의 견주분들이 많이 참여하셔서 저희가 pivoting을 하게 되었고요. 두 번째 진행한 사료 분석 서비스의 경우에는 6,000명 이상 유저분들이 참여할 만큼 반응은 굉장히 좋았는데요. 그에 반해 이제 저희가 분석 후에 추천드릴 수 있는 사료가 제한적이어서 저희가 두 번째로 pivoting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이의 성장에 부모와의 애착관계 형성이 굉장히 중요하듯이 그 강아지의 성장에도 견주와 건강한 관계 형성이 매우 중요하고요. 이 심리학적인 건강한 관계를 형성하기 위해서는 강아지의 사회화가 기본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강아지 사회화가 되어 있지 않으면 dog park 등에도 이제 데려갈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강아지의 사회화를 기본으로 견주의 행동 범위를 넓힐 수가 있고, 이를 통해서 강아지와 함께하는 한정된 시간 동안 많은 시간들을 후회 없이 보낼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강아지와 견주의 건강한 관계라는 것에 집중을 하게 되었습니다. 유저분들한테 강아지를 입양하였을 때 건강한 육아에 꼭 필요한 서비스가 되고자 하며, 그래서 AI pet nanny 서비스가 되고자 하는 게 저희의 포부입니다. 미국의 이제 전문직 중에서 자살률이 제일 높은 직업이 이제 수의사분들인데요. 수의사분들의 자살률이 가장 높은 이유가 강아지를 사랑해서 강아지를 살리기 위해서 수의사가 됐는데, 견주들이 강아지의 질병을 미리 예측하지 못하고 아픈 상태로 데려와서 그 수술비를 감당하지 못하여 안락사를 시켜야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수의사분들의 자살률이 굉장히 높다고 해요. 저희가 제공하는 커뮤니티 서비스를 통해서 강아지 육아와 건강 관련 정보를 교류하고, 그리고 생애 주기별 컨텐츠를 통해서 질병 관리를 미리 할 수 있다면 무의미하게 발생하는 안락사를 줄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지금 10월 중순 이후로 어플리케이션 출시를 앞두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추가 인력이 필요한 상황이고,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신 액티브 유저분들의 만족도를 이끌어내고자 이제 추가 기능을 기획하기 위해서 PM과 디자이너분들을 모시고 있습니다. 3년에서 5년차 이상의 경력분들을 모집하고 있고, 올해 저희가 open beta test 때 인턴 분들까지도 다 LA에 같이 갔다 와서 워크샵을 할 만큼 팀원들에게 많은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성장하는 스타트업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